자, 모두들 반갑습니다. 지니 인베스트먼트의 강태공 전문가입니다. 자, 금일은, 금일은 구월이 오기 전에 사라. 왜 구월이 오기 전에 사야 되는 것인가? 자, 버핏이 백칠십칠조 몰빵했다. 워렌 버핏이 백칠십칠조 몰빵을 하면서 삼성도 투자하고 있는, 자, 에너지 관련되어 있는 대장주를 공개해 보겠다라고 하는데, 자, 오늘은 어, 방송 시작하기 전에 늘 말씀드리는 여러분들의 좋아요, 구독하기, 댓글까지 많은 힘이 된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의 방송을 좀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쨌든 일단은 왜 이 구월에 오기 전에 사야 되는 것인가, 뭐 이런 것도 다 설명을 드려야 되는데, 자, 오늘은 뭐 이런 이슈가 있었습니다. 자, 어떠한 이슈가 있느냐. 자, 칠월 십육일 오늘장 이제 새벽이죠. 새벽에 이제 어제 뉴스가 나오기 뭐라 뉴스 나오느냐. 자, 트럼프가 뭐 한다? 이천이십사 년에 미국 대선 출마 결정을 한다 했다. 그래서 이길 거라고 매우 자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뭐 관련 내용을 보면은, 자, 지금 뭐 트럼프가 이천이십사 년 대통령 선거에 출마하기로 결심을 했고요. 그래서 십일월 중간 선거 전에 할지 그 후에 할지 시점을 지금 저울질하고 있다라고 뭐 이야기를 하고 있, 어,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어쨌든 중요한 건 지금 트럼프 같은 경우 뭐예요? 대통령 지지율은 오십삼 퍼센트. 자, 트럼프 전 대통령 지지율이 오십삼 퍼센트로 이 위인 론 드샌티스 플로리다 주지사의 지지율보다도 두 배 이상 뛰어넘기 때문에 사실상의 트럼프가 출마를 한다라고 하면 굉장히 좀 당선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좀 생각을 해보고 있고, 자, 어쨌든 지금 뭐 보면은, 자, 트럼프가 출마를 하, 출마를 선언을 기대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러면 이 출마를 하는 거와 별개로 지금 대통령이 이제 뭐예요? 바이든이죠. 그 바이든 같은 경우가 만약에 재선에 성공할 확률도 있, 있기 때문에 우리가 트럼프가 무조건 출마를 한다라고 해서 이 관련주를 우리가 찾아보는 건 좀 맞지 않다라고 볼 수 있는데, 자, 지금 그래서 바이든의 분위기를 봤더니 바이든이 어때? 지금 바이든 같은 경우는 위기에 바이든 지지율 삼십 퍼센트도 위기 트럼프보다도 지금 낮다. 지금 이제 지금 트럼프보다 낮다라는 뭐 이야기가 나오고 있고, 저 미국의 육십사 퍼센트는 또 뭐라고 해? 바이든이 너무 나이가 많기 때문에 재출마하면은 안 된다. 안 된다. 뭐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제 우리가 뭘 생각해 볼 수 있냐고 하면은, 자, 바이든은 사실상 재선이 불가능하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우리는 뭐다? 이 트럼프의 당선을 좀 생각을 해볼 수 있다라는 거고, 그럼 과연 이 트럼프의 당선 자체가 우리에게 호재가 될 것인가 악재가 될 것인가를 좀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사실은 트럼프의 당선 자체는 호재라고 생각을 해요. 왜? 자, 보면은 과거에도 이제 트럼프는 뭐 했습니까? 이천십육 년도에 트럼프 랠리에 비싸진 미국 주가라고 하면서, 자, 트럼프가 사실 당선되고 나서 뭐 했냐고 하면요, 미국 증시에 뭐가 찾아왔다? 버블이 찾아왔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지금 이 트럼프 같은 경우는 과거에도 뭐, 그 과거에도 이제 개인들이 제일 좋아하는 뭐야? 이 경기를 살리기 위한 경기 부양책을 굉장히 많이 내세웠죠. 그래서 과거에 트럼프 같은 경우는 금리 인하해라 라고 하면서 그 연준과 막 싸우기도 하고, 뭐 보면은 그래서 그 미국 대통령이 대폭 금리 인하를 원한다면서 연준을 노골적으로 압박을 하면서 이 뭐 했습니까? 경기 부양책을, 경기 부양을 제대로 시켰죠. 그러면서 사실상의 당시 트럼프가 당선됐을 때 미국 시장에 뭐가 나왔다? 증시의 랠리가 나왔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고, 많은 사람들이 이제 우리나라 국내 시장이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 년도에 코로나 이후에 급등을 하다 보니까 전 세계의 랠리가 이때 이후에 나온 줄 알고 있어요. 근데 사실상 보면 어떻냐? 자, 실제로 이제 미국 다우존스를 봤을 때 이천십칠 년도, 십칠 년도 대략 이제 이때 이만, 대충 이만 포인트 정도죠. 이만 포인트 정도에 있던 거를 어, 뭐요? 삼만 포인트까지, 어, 이만에서 삼만 포인트까지 대략적으로 한 육십, 오십 퍼센트 정도까지 끌어올려놨다라고 하면은, 사실 이제 바이든 재선 이후에는 뭐예요? 삼만이 넘었더니 뭡니까? 삼만이 넘었더니 다우존스가 삼만 오천 찍고 무너지는 거니까 사실상의 상승폭을 놓고 본다라고 하면은 트럼프의 당선 이후에 상승폭이 더 컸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상황이라든지 경기 부양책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 사실 미국의 경기 부양책, 지금까지 <clears throat> 지금 사실 미국도 경기가 많이 좋지 않습니다. 금리 인상이라든지 이것도 어쩔 수 없는 부분이라 생각하고 있지만, 어쨌든 트럼프의, 트럼프의 이 뭐다 사상 자체나 이 부양책 자체가 뭐다 미국인들에게는 과거의 영광? 어, 과거에 어쨌든 좋았던 부분이었기 때문에 제가 보는 관점엔 트럼프가 출마하면 저는 당선이 될 거다라고 사실은 생각을 해요. 개인적인 생각을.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부터 뭘 보면 좋겠느냐? 트럼프, 트럼프의 출마를 생각해 놓고 관련주를 사자라는 거죠. 왜? 왜? 과거에도 보면 트럼프 당선 유력에 뭐예요? 트럼프 당선 유력하다 하면서 방산주가 급등을 했고요. 방산주가 급등했고요. 트럼프 금, 정산회관 같은 경우는 금 관련주. 자, 트럼프 당선 유력해서 금 관련주도 급등을 했고요. 자, 그리고 과거에는 또 뭐예요? 이제 제약바이오 같은 경우도 트럼프의 공약 수혜로서 급등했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제가 왜 이 관련주를 이천이십사 년인데 왜 지금 관련주를 지금부터 사자라고 이야기를 하냐고 하면은, 자, 아까 뭐라 했어요? 아까 십일월 중간선거 전에 출마 발, 결, 어, 발표를 할 수도 있다 했잖아. 그럼 지금 나오는 분위기가 언제라고 얘기하냐면은 구월이에요. 구월. 지금 빨라진 트럼프 대선 시기에서 구월 조기 출마설. 그래서 트럼프의 측근이 뭐한다? 구월에 선언하는 걸 검토하고 있다. 그래서 중간 선거 전인 확률이 칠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확률로 구월에 선언을 검토하고 있기 때문에 아마 뭐가 나올 확률이 크냐고 하면은 구월 중으로, 구월 중으로 트럼프의 이제 선언, 어, 뭐야, 출마 선언이 나온다고 하면은, 출마 선언이, 선언이 나온다고 하면 관련주들의 상승이, 왜? 사실 저는 그렇고 아까 얘기했잖아요. 이런, 이 트럼프의 지지율, 지지율을 봤을 때 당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관련주들의 상승이 우리가 뭐 할 수 있다? 기정사실로 볼 수 있다. 그러면은 우리나라도, 우리나라도 대통령, 대선이, 대선 전에 뭐 했습니까? 관련주들 막 날라갔잖아. 일 년, 이 년 전부터 날라갔잖아. 그럼 이 트럼프 관련주들도 뭐 할 수 있다? 충분히, 충분히 구월부터 대시세를 가지고 올 확률도 존재한다. 그럼 우리가 뭐 해봐야 된다? 이 트럼프 관련 수혜주를 우리가 찾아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거고, 자, 그러다 보니 그러면 지금 우리가, 어, 트럼프 관련되어 있는 수혜, 지금 이 시장에서 무엇을 봐야, 봐야 될지, 무, 어떤 걸 사야 과연 수혜를 받을 수 있을지 좀 분석을 해봐야 되는데, 저는 아무래도 이게 제일 클 것 같아요. 이제 트럼프가 구월에 출마를 선언하잖아? 선언하면 업단이 정책을 계속 얘기하겠죠. 어쨌든 지도 얘기할 건데, 자, 그러면 지금 시장에 아무래도 이슈는 이거지 않을까? 자, 뭡니까? 자, 내년 같은 경우 뭐예요? 전 세계 석유 공급이 하루에 백만 배럴이 부족하대. 그게 왜 그래요? 우리 알다시피 뭡니까? 러시아발 전쟁. 러시아 전쟁에 따른 뭡니까? 지금 그 뭐야, 석유를 많이 생산하는 러시아의 생산량이 내년에 일평균 이십만 배럴 줄어들어 일평균 백사만 뭐 그치면서 지금 이 전쟁 때문에 지금 우리가 석유 관련해가지고 지금 유가 관련해가지고 굉장히 힘든 상황이잖아요. 그래서 실제로 지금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뭐 하냐고 하면은 바이든 같은 경우도 뭐 합니까? 사우디와 담판 지유로 어 최근에 첫 중동 순방, 그래서 기름값 잡을까 하면서 지금 전 세계적으로 문제가 되고 있는 게 뭐예요? 지금 이제 러시아발 전쟁, 러시아 전쟁 이후 석유, 어, 석유. 그래서 지금 이 트럼프 역시도 이 출마 선언을 한다고 하면, 한다고 하면 저는 제일 강력하게 밀어붙일게 제일 강력하게 밀어붙일 게 이 석유 부분이라 생각해요. 석유 부분. 어. 근데 왜냐고 하면은 지금 이 바이든 같은 경우도 석유 부분에서 사실 미국에서도 해결 가능한 부분이야. 근데 바이든이 이거를 지금 외, 그 외적으로 돌고 있는 거거든요. 왜? 자, 트럼프 같은 경우도 과거의 정책이 뭐였냐고 하면은 이걸 트럼프가 기후협정 탈퇴를 했던 이유가 뭐였냐고 하면은 미국에서의 사업이 뭐가 있습니까? 우리가 세일가스죠, 세일가스. 그래서 보면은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미국은 파리 기후변화 협정을 탈퇴할 것이라 선언했다. 그 이유가 뭐냐고 하면은 셰일 오일, 세일가스 증산 등 정통적 에너지 자원 개발 확대에 나설 것. 그러니까 지금 보면은 과거에 트럼프가 얘기했던 게 세일가스 같은 경우가 미국, 세일가스 대국 미국, 트럼프가 중동 석유에 더 이상 얽매이지 않겠다. 그러니까 다른 나라 이제 석유 국가에 이제 더 이상 엮이지 않고 우리가 자발적으로 석유를 뭐 하겠다. 석유를 우리가 생산하겠다 라고 하면서 원래, 원래 기존의 트럼프의 정책이 뭐였냐고 하면요. 기존 트럼프의 정책이 셀가스에 대한 투자였습니다. 투자. 어, 그래서 미국이 어, 석, 석유로서 대국이 되기 위한 이 정책을 펼쳤었다고. 했었다고. 그래서 그 당시에 이제 뭐, 이, 그, 푸틴도 했던 게 막 견제한 게 미국이잖아. 그래서 푸틴이 미국이 셀가스 기술이 야만적이다. 우리나라는 그 러, 우리나라 이제 러시아, 러시아는 우리는 그 미국과 다른 믿음직한 깨끗한 원유 공급한다라고 이야기를 했었던 게 그 이유입니다. 그 이유. 근데 지금 왜 이 바이든 같은 경우는 이 세일가스를 할 수 있음에도 안 하냐고 하면은 세일가스의 가장 큰 문제가 이거죠. 환경 파괴. 환경 파괴. 그래서 미국에서 하는 이 수압 파쇄법이라는 기술이 셰일 오일과 가스를 추출할 수 있는데 뭐예요? 이 할 수 있는데 이게 뭐다? 뭐, 그 대량의 물, 모래, 화학물질을 고압으로 주입해 원유와 가스를 뽑아내는 방식이기 때문에 환경 파괴 우려가 발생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뭐 하냐고 하면은 원래 이 트럼프의 정책이 셀가스에 대한 투자였고 셀가스를 에 대한 공격적인 투자였는데 이것을 미국이 석유로서 대국이 되길 원했는데 이 사실 이 환경 파괴, 요즘 같은 시대에 맞지 않는 방법이었죠. 맞지 않는 방법. 그래서 실제로 보면은 뭐라고 해요? 자, 셀가스 혁명 자체가 미, 그 미국의 에너지 자급이 비로소 가능해지게 되는 거예요. 어. 근데 이걸 지금 바이든은 뭐예요? 바이든이 대통령에 취임하면서 셀가스 산업에 엄청난 먹구름이 몰려왔다. 왜? 석유 산업부터 빠져나올 것. 왜 셀가스는 환경 파괴의 주범이니까. 그래서 바이든이 취임하자마자 첫날부터 셀가스 산업을 죽이는 일련의 정책을 착수했고요. 그러면서 셀가스 산업은 위축이 되고 있고, 그래서 바이든 행정부가 여러분들 알다시피 온실가스 배출 감축을 가장 중요한 어젠다의 하나로 밀어붙이면서 이 그 뭡니까? 셀가스 산업을 죽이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보면은 어떤 상황이야? 자, 트럼프의 입장으로 보면요.
사실 지금 이 석유가스, 이 전 세계적으로 유가 상승 이런 것들이 트럼프의 입장을 보면 굉장히 답답할 겁니다. 왜? 이 세일가스 하나만 하나만 제대로 지금 그 키워도 되거든요. 그러면 지금 이 미국은 뭐 하게 되냐고 하면은 이 러시아발 전쟁을 통해서 미국이 뭐예요? 에너지를 자급하게 되는 국가가 되는 거예요. 에너지 대국이 될 수 있는 상황입니다. 대국. 이 세일가스 하나만 제대로 지금 착수하면은. 근데 문제가 뭐야? 이 세일가스가 환경 파괴 사실 주범이다 보니까, 그래서 트럼프가 세일가스 과거에도 이, 그 정권 잡았을 때 밀었을 때 많이 욕 먹었거든요. 그러니까 바이든이 지금 뭐 하고 있냐고 하면은 이 세일가스만큼은 미국에서 안 키우려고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계속 죽이고. 그러니까 지금 뭐 하고 있어? 괜히 사실 얘네가 세일, 사실 이게 뭐 좀 나쁜 거긴 한데 에너지를 위해서 뭐 에너지냐 환경이냐 이 둘 중 하나긴 해요. 어. 아, 사실 이거 여기서 환경 파괴도 안 하면서 세일가스를 추출할 수 있는 기술이 나와준다고 하면 그게 최고긴 한데, 어쨌든 그게 안 되니까 뭐해. 바이든이 지금 중동을 돌아다니면서 사실 이게 말이 사우디아 담판이지 이게 뭐 기름 구걸이나 뭐가 다릅니까? 음. 뭐가 달라요? 그러니까 지금 사실 트럼프 입장으로 보면은 아마 이게 제일 마음에 안 들 거예요. 어. 그래서 저는 딱 제가 느끼는 건 뭐냐고 하면은 트럼프가 대선 출마한다? 대선 나온다? 제일 먼저 일 호적으로 공략할 게 지금 바로 유가 잡겠다 이걸 것 같아요. 유가 잡겠다. 근데 그 유가 잡는 거에 가장 쉬운 게 그냥 세일가스. 이거 하나만 뭐 한다? 하나만 대폭 투자해버리면은 미국이 에너지 대국이 되고, 그럼 지금 전 세계적으로 못 잡고 있는 유가, 어, 기름값 이런 거 다 잡거든. 다 잡거든. 에너지 대란 그냥 끝나버리거든요, 사실은. 어. 그렇기 때문에 저는 트럼프, 트럼프가 딱 출마를 한다? 바로 우리가 봐야 될 거는, 우리가 봐야 될 거는 세일가스이지 않을까. 어, 않을까. 그걸 아마 알기 때문에, 알기 때문에 버핏도 뭐라고요? 백칠십칠조 실, 실탄 장전해가지고 육 년 만에 엠앤에이 시동 건다는데 지금 보는 게 뭐예요? 옥시덴탈이란 거죠. 사람들이 다 보는 게. 버핏이 보유 지분 크게 늘린 옥시덴탈. 옥시덴탈 같은 경우에, 그러니까 이게 지금 보면은 사월 달에 나왔던 뉴스인데 최근에 그러니까 또 뭐 하고 있어? 지분을 당장 칠월 십사일 보면 또 뭐해? 지금 옥시덴탈 계속 사고 있는 거예요. 지분율 이십 퍼센트 육박. 지분 계속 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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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다가 이제 어떤 이야기가 나오냐고 하면은 옥시덴탈을 지금 이제 버핏이 엠앤에이까지 이렇게 백칠십칠조 엠앤에이 그 인수까지 때려버린 게 아니냐라는 게 그래서 나오고 있는 겁니다. 근데 이게 여러분들 버핏이 에너지 관련되어 있는 기업을 사는 걸 여러분들이 분위기를 알아야 되는 게 뭐냐고 하면은 실제로 옥시덴탈 같은 경우는 이미 망했던, 망해가는 기업이었어요. 왜? 자, 보면은 기업들이 이미 움직이기 시작했다. 주요 셰일가스 업체 옥시덴탈 페트롤리움 이날 올해 분기별 쭉쭉 나오면서 얘네가 뭐예요? 얘네가 뭐야? 최악의 경우 셰일가스 업계가 줄도산 사태를 맞을 수 있다는 우려가 나오면서 실제로 세일, 망해가던 기업이었습니다. 바이든이 정권 잡고 셰일가스 죽이기 시작하면서 셰일가스 기업들이 다 죽어나가는 시장이었어요. 그런 옥시덴탈 이미 다 망하는 거 아니냐? 이 다 이 이거 보이죠? 줄도산 이 그 사태 그냥 이거 뭐 지금 완전 그냥 종이 쪼가리 되는 거 아니야? 이대로 그냥 줄초상 이른다 하는 그런 기업을 뭐 하고 있다고? 그런 기업을 버핏이 지분을 엄청나게 늘리고 있다고. 그런 버핏도 사실 뭘 본다는 거겠어요? 지금 이 제가 보는 생각은 버핏도, 워렌 버핏도 이 망해가던 셰일가스를, 가스 기업을 지분을 대량 확보하고 엠앤에이 이야기까지 나올 정도라는 건 이 러시아 사태 이후에 에너지 대란 이후에 석유 문제를 보면서 이 미국의 셰일가스 시장의 이 시장을 죽일 수가 없다를 본 게 아닌가. 어. 그러니까 버, 버핏도 똑같이 생각하는 거 아닌가, 저처럼. 지금 이거를 굉장히 해결하기 굉장히 쉬운 방법은 그냥 미국에서 그냥 사실은 환경 파괴가 조금은 더 될 수 있죠. 그럼 거기에 대한 부분은 좀 이제 사실 뭐 환경 오염을 줄이, 줄여나가는 새로운 방법을 좀 찾아 나서야겠지만, 그러한 부분은 어쨌든 지금 당장 눈앞에 주어진 에너지 대란을 해소할 수 있는 거는 셰일가스 개발밖에 없다는 걸 알기 때문에, 그러니까 워렌 버핏도 지금 뭐하고 있다? 공격적인 투자를 때려박고 있다는 거죠. 사실 셰일가스라는 게 지금 우리가 원하는 뭡니까? 탄소 제로 이런 거랑은 사실 역행하는 거긴 해요. 근데 당장에 우리가 죽게 생겼는데 어떻게 셰일가스를 개발을 해야지. 개발하고 기술의 발전으로서 여기서 환경오염도를 줄이는 뭐가 나와줄 수도 있는 거고, 어쨌든 그런 부분에서 어쨌든 어, 워렌 투자하고 있다라고 좀 보고 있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아까 뭐였어요? 삼성도 투자한다는 게 최근에 삼성이 작년, 그러니까 뭐예요? 작년 같은 경우 삼성도 사우디 아람코와 셰일가스 관련해가지고 뭡니까? 설계, 조달, 시공 이런 계약까지 체결하면서 삼성 엔지니어링이 어, 체결하면서 셰일가스에 대한 이런 투자, 뭐 과거부터 하긴 했었지만 어, 이런 사업도 진행하고 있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지금 봐야 되는 거는, 자, 트럼프의 출마 소식 이후 구월 달에 트럼프가 진짜 이제 선언한다고 하면 관련주들의 움직임을 봐야 되는데, 저는 거기서 무엇을 보면 좋겠다? 세일가스를 우리가 눈여겨보면 좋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세일가스 관련된 종목을 소개시켜드리고 싶고, 그 세일가스 관련된 종목 중에 사실 대표적인 대장은 저는 에스에이치에너지화학이라 생각해요. 늘 세일가스, 과거에도 트럼프 관련돼가지고 이슈 나왔어요. 에스에이치에너지화학이 어, 굉장히 큰 상승세 보여줬습니다. 보면은 이 당시에도 뭐라고 해요? 에스에이치에너지화학은 국내 기업 중으로는 지난 이천팔 년 미국 현지 법인을 통해 아칸소주 파에트 빌세일 지역에서 가스 생산을 하고 있다. 그래서 세일가스 관련해가지고는 세일가스 생산 이력이 부각되면서 이 에스에이치에너지화학이 제일 저는 대장이지 않을까 좀 생각해보고 있고, 그 외적으로 종목이 있긴 하지만 어, 에스에이치에너지화학만 좀 소개를 시켜드리면서 방송을 좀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늘 말씀드리다시피 어, 이 시황적인 부분, 시황적인 부분은 굉장히 오래 걸릴 수밖에 없어요. 종목이 올라가는 데 있어서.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거 말고 내가 단기간에 빠른 시세차익을 원한다 하신 분들 뭐 해달라? 단기간에 빠른 시세차익을 원한다 하신 분들은 이 지니강태공 어플을 다운받아달라. 그럼 단기간 심리로 이렇게 다운받으시면은 단기간 들어가면 오늘도 올려놨어요. 그래서 단기간에 급등할 만한 종목을 이렇게 꾸준하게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체크해보시면은 어, 분명히 조만간 여러분들 시세 차익하는 데 있어서, 빠른 매매하는 데 있어서, 또한 단타하는 데 있어서 도움 많이 받으실 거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의 방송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지니 인베스트먼트의 강태공 전문가였고요. 여러분들의 좋아요, 구독하기, 댓글까지는 늘 많은 힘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의 방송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두들 안녕.